하이, 안녕하십니까, 산골지기입니다. 오늘은 또 저 배추에 청벌레가 몇 마리 보이길래 약을 쳐줬습니다. 지금 이 보시다시피 이제 배추들이 속을 오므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 상태에는 배추 상태가 아주 좋고요. 이러다가 백이십, 이백사십, 삼백육십 포기, 거의 삼백팔십 포기를 심었는데, 음, 못해도 삼백오십 포기 정도는 거둘 것 같습니다. 올해 저희 집에서 김장을 하거든요. 형제들끼리 모여서 올해 김장을 우리 집에서 합니다. 지금 한참 이제 막 속을 채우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까지 무름병이 두 개 와서 뽑아냈고, 무름병 예방 차원에서도 저기 무름병 약과 진딧물 약을 섞어서 아까 약을 쳐줬습니다. 지금 음, 이 양배추도 이제 속을 오므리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순조롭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부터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이제부터 관리를 잘 해야 돼. 이제 속 찰라고 하는 애들도 있고, 이제 속, 속이 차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무난하게 이렇게 그냥 잘 그냥 오므리고 있습니다. 올해의 김장 할 때까지 잘 됐으면 좋겠고요. 어, 밖에는 무하고 음, 쪽파김치가 자라고 있고요.
이제 저 고추도 이제 다 끝나갑니다. 그나저나 저 밖에 호박들을 걷어야 되는데, 음. 아유, 무도 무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밑거름 좀 이따가 밑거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거름 한 번도 안 줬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짜자잔, 짜자잔, 짜잔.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어디 잘 자라라. 잘 자랐어. 올해 김장 좀 집에서 해보자. 몇 년 만에 김장하느냐. 옛날에 김장 혼자서 삼백, 삼백 포기 하다가 쌍코피 터진 일이 있었지. 그럼 음, 산골지기 이만 줄이고요. 어, 이따가 오미자를 마저 따서 청을 담궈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냅니다. 양구 산골에서 산골지기였고요. 빠이빠이. 그러고 보니 내일부터 저기 군부대 애초, 애초 작업 가야 되는데, 그래, 신나게 살아보자. 아, 아, 안 끝났구나. 끝입니다요. 끝.